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ou2tv가 마련한 MZ세대 CEO에게 묻는다. 오늘은 핀테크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금융 서비스 핀다의 박홍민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네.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핀다에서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박홍민입니다.
네, 이 핀다.
네.
예, 이 회사명 참 독특한데요.
네.
예, 뭐 이 살림이 편다, 뭐 이런 핀다 이런 겁니까? 어떤 뜻입니까?
네. 저희도 그런 식으로도 많이 해석을 하는데요.
네.
처음 이제 이름을 지었을 때 그 과정은 저희가 파이낸스를 이제 모두 다룬다, 다 많이 다룬다라는 뜻으로 파이낸스의 핀과 많을 다, 네, 모두 다를 합쳐서 이제 핀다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고요.
네. 아, 파이낸스의 핀. 아, 파이낸스 핀과 마늘 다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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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런 뜻이 있군요.
네, 네, 그러고 나니까 이제 뭐 인생이 핀다, 꽃이 핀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적용이 많이 가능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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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요즘 회사명도 아주 기발하게 또 많은 의미를 담아서 지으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핀다도 역시 굉장히 좋은 회사명인 것 같고요. 이 핀다, 한마디로 어떤 회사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네.
저희는 이제 대출을 잘 받을 수 있게 해주고 잘 관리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이고요.
네.
네, 저희가 최근에 저희 비전을 다시 한번 조금 정리를 했는데 조금 저희가 본질적으로 추구하는 거는 사람들이 이제 감정적인 비용이나 아니면 기회비용 없이 그 최적의 현금 흐름을 갖고 갈 수 있도록 사람들의 현금 흐름을 디자인해주는 회사로 조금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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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금 흐름을 디자인해 주는 회사.
네, 네.
네. 그렇게 정의하시는군요.
그래서 현금 걱정 없이 저희 서비스만 있으면 현금 걱정을 없게 하는 게 저희가 좀 갖고 있는 목표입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예, 어떤 서비스를 또 어떤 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는지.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그 대출을 이제 필요로 하시는 분들 또는 대출을 갖고 계신 분들이 꼭 쓰셔야 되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제 저희가 서비스가 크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가지는 비교 대출 서비스이고 다른 한 가지는 대출 관리 서비스입니다.
네.
그래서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비교 대출 서비스를 사용을 하시면은 저희랑 파트너십이 맺어져 있는 약 40개의 금융기관으로부터 내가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출 조건 정보를 한 번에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단순히 그냥 발품을 안 팔아도 된다라는 것도 되게 큰 장점인데 그 이상으로 사실은 큰 장점이 40개의 그 상품을 비교를 하는 게 되다 보니까 원래라면 받을 수 없을 줄 알았는데 받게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원래 갖고 있었던 뭐 금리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이제 상품을 찾게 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한 가지 중요한 파트이고요.
네. 네.
이제 대출은 사실은 받는 거에 신경을 쓰시는 경우들이 당연히 많은데 급할 때 받게 되니까요.
네. 네. 네.
근데 받고 나면은 또 이제 그거를 어떻게 갚아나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긴 시간 동안 해야 되는 활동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대출 관리 기능을 만들어서 그 부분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도화를 해 나가고 있고요.
음. 네.
저희 이제 대출 관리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상환 일정 같은 거를 알려드려서 연체하지 않고 이제 잘 갚을 수 있게도 도와드리고, 그리고 뭐 여윳돈이 생겼을 때는 어떤 대출부터 갚으면은 좋을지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판단을 해드리고요.
네. 네. 아, 그런 것까지요? 네.
또 특히 중요한 게 대출이 이제 한번 받으면은 그 조건 그대로 쭉 갈 필요가 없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금리 인하 요구권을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새롭게 이제 다시 한번 조회를 해보면은 원래 갖고 있던 대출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갈아탈 수 있는 이제 대환 대출의 기회가 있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저희 대출 관리 기능을 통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계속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출 뭐 받는 거에서부터 다 갚는 것까지 좀 A to Z로 커버를 하는 게 이제 저희 서비스가 지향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갚는 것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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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용자 입장에서는 이제 이 핀다를 통해서 자기가 가장 원하는 또 가장 좋은 조건의 대출을 받는 게, 예, 그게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의미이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후기를 보면은요, 핀다 이렇게 이용자들 후기를 보면은 뭐 은행 창구에 가서 뭐 바로 퇴짜 맞고 왔는데 뭐 핀다 들어가서 뭐 몇 분 만에 대출을 받았다, 이게 도대체 <laughs> 어떻게 된 일이냐, 뭐 이런 놀랍다는 반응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게 어떻게 가능하죠?
그게 이제 뭐 비교의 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비교의 힘.
네.
네.
저희도 해보면서 사실은 그 금융기관을 하나하나 붙여 나가면서 결과를 보고 깜짝깜짝 놀라는 부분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당연히 이제 금융기관들이 더 생기면 더 좋은 조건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서비스를 했던 건데, 아, 이 정도로 그 다양한 조건들이 나올 수 있구나라는 거를 하면서 이제 저희도 보고 놀라게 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금융권 별로는 사실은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은행에서는 거절이 나는데 또 다른 은행에서는 굉장히 좋은 금리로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래요. 그게 보통 이렇게 대출을 할 때, 심사를 할 때, 이용자의 신용등급이 얼마인, 어느 단계인지, 또 뭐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그 은행에서 판단을 해서 뭐 대출을 해줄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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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금융기관별로 같은 신용등급이라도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네. 그렇더라고요. 이제 각자 아무래도 이 신용평가 모델을 금융기관들이 갖고 있고 그게 이제 각자의 경쟁력이다 보니까 예, 생각보다 그 똑같은 사람이라고 해도 금융기관별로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다른 것들을 저희도 좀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핀다 같은 서비스가 없다면은 그야말로 이용자들은 뭐 거리를 헤매면서 <laughs> 은행을 찾아다니면서 그래서 뭐 찾을 수 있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 그런 거겠군요.
그죠. 네, 모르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핀다가 2015년에 창업을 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비교적 요즘 핀테크 사실 이 금융 서비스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비교적 일찍 창업한 셈이죠.
네. 네, 네. 그쵸. 네.
네, 요즘 최근 은행 곧 진출하게 되는 토스, 그 토스가 대체로 그때쯤 이렇게 같이 시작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저희보다 한 1년 정도 일찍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거의 저희도 뭐 어떻게 보면은 1세대 <laughs> 핀테크 업체라고 할 수도 있겠죠.
1세대 업체였죠.
네. 네.
네. 상당히 업력이 쌓인 셈인데, 네.
네, 네.
어떤 과정이었습니까? 이렇게 창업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순탄하게 오셨나요?
네.
아니면,
어, 당연히 순탄하게 오지 못했고요.
순탄하게 오지 못했어요?
네, 네.
네.
좋았던 적도 있었고 힘들었던 적도 있었고, 네.
네, 네.
뭐 저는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밖에서는 굉장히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했던 시기도 있었고, 네.
네. <laughs> 네. 사실 초반에는 여러 가지 금융 규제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회사의 이 발전에 있어서 좀 결정적인 어떤 전기가 있었다면은 어떤 걸 들 수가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이제 2019년 7월에 현재 정식 서비스를 냈던 게 이제 가장 큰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네. 이 핀다 그 앱으로 서비스하는, 네, 그 비교 서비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결국 가능했던 게 같은 해에 이제 혁신금융 서비스로 저희가 선정이 되면서 그 전에 이제 못하고 있었던, 저희를 좀 가로막고 있었던 규제에 대해서 규제 특례를 받았던 부분이 이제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규제 특례라고 그러면은 그게 소위 샌드박스에 태우는 걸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해서 1년 정도 이게 다른 부작용이 없는지 시험해보고 테스트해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계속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하는 그 트랙에 탄 거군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특례를 받은 규제가 일사전속주의라는 규제였어요.
네.
그래서 네.
일사전속주의. 네.
그래서 이전에는 대출을 중개하는 대출 모집인의 경우에는 여러 금융기관들을 이제 한꺼번에 대표할 수가 없고 하나의 금융기관만 이제 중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규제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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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비교가 사실은 비교를 할 수가 없는, 중간에 이제 플랫폼이 존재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핀다도 일종의 이제 중개인이 되는 거군요.
그쵸, 맞습니다.
네, 근데 한 사건만 전속해서 중개를 해야 된다, 당시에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걸 좀 우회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직접 중개를 하지는 않고 있는 상품들의 정보를 저희가 수집을 해서 고객들한테 전달하는 형태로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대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말씀 나눈 것처럼 개인마다 실질적인 조건이 사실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이제 밖에서 보이는 상품 정보만을 갖고 추천을 하는 데는 굉장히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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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저희가 이제 서비스적으로 준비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침 그 규제 샌드박스가 나오게 되면서 저희가 바로 신청을 하고, 저희는 서비스적으로는 뒷단에서는 바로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작은 회사였음에도 불구하고 1호로 그 혁신금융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음. 네.
그리고 뭐 그게 이제 혁신금융 서비스를 받은 게 5월이었는데 저희 내부적으로는 준비를 조금 많이 해둔 상태였기 때문에 두 달 만에 이제 7월에 또 이런 대출을 비교해주는 서비스 중에 가장 먼저 정식 서비스를 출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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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좀 회사가 어떤 본격적인 궤도에 진입을 하신 거고, 그리고 이제 올해 초에 그 마이데이터 사업, 거기에 그 뭐 1세대 사업자로 선정이 되셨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뭐 준비 잘 하고 계십니까?
네. 굉장히 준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네.
이따가도 가서 또 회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아, 네, 네.
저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출을 비교하는 서비스랑 대출을 관리하는 서비스 이 두 가지가 중심축인데요.
네. 네.
대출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결국은 그 고객의 대출 정보를 좀 정확히 갖고 있는 게 중요한 상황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마이데이터를 통해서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정보보다 훨씬 정확한 정보를 가질 수가 있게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더 정확한 추천, 더 고도화된 추천들이 이제 가능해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용자 입장에서도 뭐 체감하는 게 많이 달라질까요? 이 서비스가 나오면?
네, 그런 부분이 이제 즉각적으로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대출 관리 쓰시는 이제 고객분들이 저희가 대출 정보가 바뀌었을 때 바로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거는 아니고 하루 정도의 그 텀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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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데이터가 되고 나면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바로 실시간으로 적용이 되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고객분들이 아, 요 데이터가 아직 안 바뀌었다, 반영이 안 됐다라는 그런 피드백들을 주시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즉각적으로 이제 개선이 될 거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그런 뭐 대출 데이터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그 이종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지금보다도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모델 고도화 부분도 가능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제 그런 기대가 있는 반면에 또 한편에서는 이용자들이 이 자기 개인정보를 여러 회사들이 말하자면 쉐어를 하게 됐을 때 뭐 스팸이 온다라든가 뭐 정보가 누출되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뭐 서비스가 좀 위축되거나 이럴 혹시 염려는 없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그 글쎄요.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가 고객분들한테 얼만큼, 저희 서비스가 얼만큼 매력적이냐에 그냥 철저히 달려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어, 네.
네.
매력적이냐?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고객의 동의하에 저희가 정보를 받아올 수 있는 건데, 봤을 때 이제 이 서비스는 쓸만하다 싶으시면은 동의를 해주실 거고, 뭐 동의를 했다가도 별로 도움이 안 되네 하면은 바로 이제 철회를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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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철회하는 과정도 그 동의와 동일한 수준으로, 보통은 이제 저희가 뭔가를 받기 위해서 동의받을 때는 어떻게든 편하게 해서 네, 동의를 받고 탈 때는 그렇죠.
음. 쉽게 하지만, 예. 탈퇴는, 철회는 굉장히 어렵게 <laughs> 해놓는데,
네. 네, 그런 부분을 그래서 동일한 수준으로 하는 거를 금융당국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네, 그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회사 입장에서 이제 갖고 있는 부담은 당연히 고객의 개인정보를 더 많이 다루게 되다 보니까 정보를 이제 정보 보안 관점에서 당연히 훨씬 큰 그 부담감과 책임감이 생긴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뭐 저희는 핀테크다 보니까 굉장히 꾸준하게 정보 보안을 강화해 오기는 했는데 이 마이데이터를 기점으로 훨씬 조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사실, 그런 이 신뢰성이라는 것, 예, 이 그 업체에 대한 신뢰성이 기본이 되겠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최근 뉴스를 보니까는 그 안심번호, 뭐 도입, 뭐 이런 것들 뉴스도 나오고 그러던데, 뭐 그런 맥락에서 서비스를 하시는 건가요?
아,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은 원래도 저희 고객 정보를 금융기관한테 전달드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대출을 받겠다고 결정하시면은 그 금융기관한테만 이제 해당 고객의 전화번호를 전달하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인데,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항상 좀 불안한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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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왠지 스팸 전화가 많이 오는 것 같고 그런 불안감들이 있으셔서 이거를 우리는 이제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설명만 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 고객 불편함을 없앨 수 있을까, 그런 걸 내부적으로 조금 고민을 하다가 두 가지 그 방법을 취하게 됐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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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한 가지가 소장님이 말씀해주신 안심번호이고요.
안심번호?
네, 안심번호는 또 워낙 택배나 아니면 배달 서비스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거다 보니까 고객분들도 그냥 직관적으로 받아들이시고 잘 사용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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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또 다른 한 서비스는 저희가 저희 쪽에서는 뭐 고객 정보가 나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고객분들은 기본적으로 사실은 많은 스팸 문자나 전화에 시달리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더 좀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근데 이미 좋은 서비스가 사실 있더라고요.
네.
두낫콜이라고 그 정부에서 운영하는 이제 거기다 나의 번호를 이렇게 기록해 두면은 스팸 전화가 안 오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이제 당연히 저도 모르고 있었고 또 그거를 찾아서 가입하는 건 좀 귀찮은 일이잖아요.
네. 음, 음. 어, 네, 많이 모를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서비스 내에서 그냥 그 두낫콜을 바로 신청할 수 있게 기능을 아예 저희 앱에 넣어버렸습니다.
Do not call. 네, 네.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꼭 <laughs> 자체 개발할 게 아니라 이게 기존에 있는 거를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요즘 그래서 뭐 회사가 좀 분위기 좋으시죠?
네, 좀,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네, 네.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지금. 네.
그래서 그런, <laughs>
얼마나 성장하고 있습니까? <laughs> 네. 구체적인 수치를 말씀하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네, 저희가 성장률로 봤을 때는 사실 작년 한 해 동안 월 기준으로 대출 실행 건수가 6200% 정도 늘었고요.
네.
네, 네.
6200%.
회원 수도 1200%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네.
네.
아유, 대단한 숫자네요.
네. 네, 아무래도 그만큼 또 작은 상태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는 더 조금 빠르게 <laughs> 성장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좀 다행스러운 거는 이제 올해 초로 봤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성장한 상태였는데 올해도 계속 유의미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점이 좀, 네, 대표 입장에서 <laughs> 다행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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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뭐 서비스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사실 이렇게 투자 사이드에서도 지금 핀테크 업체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런 뜨거운 이 관심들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좀 일부에서는 너무 좀 과열돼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는 것 같은데 현장에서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네, 네.
그 사실 경쟁들도 뭐 굉장히 유사한 서비스들을 하는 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업계에 대한 관심 자체는 조금 더 당연하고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하는 게 원체 금융업이라는 건 사실 굉장히 거대한 산업이잖아요.
네. 네.
거대한 산업인데 다른 산업 대비 상대적으로 이 IT화, 모바일화가 조금 늦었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핀테크의 성장이 아니면 어떻게 보면은 금융업계의 이 IT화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되다 보니까 그만큼 그런 관심사도 몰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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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기본적이겠죠.
네, 네.
네. 우리 금융이 그만큼 좀 뒤처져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되는 거고요.
그쵸. 네.
네.
사실은 꼭 우리 금융이라기보다는 전 세계 다 금융업은 이제 안정성이라는 거를 꼭 같이 갖고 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변화에 상대적으로 조금 보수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핀테크가 비슷한 시기에 같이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고 있고, 네. 기존 금융이 거센 도전을 받고 있는 거죠. 핀테크 업체들의.
그쵸, 네.
네.
도전을 받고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저희 같은 서비스는 사실은 조금 더 상생하는 그런 포지션의 이제 플랫폼이라고 생각하기는 하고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금융기관한테는 이제, 네, 저희를 잘 활용하시면은 윈윈이 나올 수 있다.
아, 오히려.
네. 그래서 저희 서비스는 조금 더 interconnecting platform이라고 조금 정의를 하고 있는데, 네, 고객과 금융기관을 이제 어떻게 하면 더 잘 연결할 것이냐.
네. 네.
그래서 고객한테는 그만큼 혜택을 더 드리고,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고객을 이제 획득하는 비용을 낮추고, 또 고객과 이제 relationship을 더 모바일상에서 잘 맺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조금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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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핀테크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 근데 이 대출이라는 한 분야에만 너무 국한되면은 또 어떤 확장성, 또 발전성에 한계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그냥 대출 상품, 그러니까 대출 외에 다른 상품은 다루지 않겠다라는 입장보다는 조금 더 그 고객 니즈로부터 하나씩 좀 풀어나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한 가지 이제 저희 서비스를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그 작년부터 그 제공하고 있는 그 보험 서비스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보험도 하세요?
그래서 이제 CPI라고 Credit Protection Insurance라고 그 대출을 갖고 계신 분들이 뭐 사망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큰 장애를 입게 되셨을 때 그럼 그 대출이 가족에게로 사실 상속이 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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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근데 이 보험이 들어있으면 그런 이제 일이 생기면은 그게 이제 상속이 되지 않게 채무를 보험사에서 대신 변제해주는 그런 상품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상품이 있다라는 거를 발견을 하고, 아, 이런 상품을 우리가 그냥 고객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게 무료로 제공을 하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제 1년 동안은 보험료를 대신 보험사에 납부를 하는 형태로 저희 고객분들한테는 무료로 해당 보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 상품은 무료이지만 조금 더 많은 이제 그 혜택을 넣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뭐 직접 중개도 가능하겠죠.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런 식으로 이제 고객이 그 갖고 있는 니즈를 바탕으로 상품들을 좀 확장해 나가는 식으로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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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역시 중개의 개념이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보면은 뭐 앞서 아까 뭐 토스 뭐 얘기도 잠깐 했었지만 비슷한 시기에 출범한 보면은 뭐 증권사도 만들고 보험사도 만들고 직접 그런 식으로 이제 진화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핀다의 경우에는 뭐 그럴 계획은 혹시 없습니까?
뭐 단기적으로는 없고요. 저희는 이제 저희도 사실은 더 좋은 상품을 만드는 거는 어느 정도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없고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신용 평가 모델을 같이 고도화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상품을 같이 기획을 한다라든지 그렇게 금융기관이랑 좀 밀접하게 협업하는 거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뭐 준비를 하거나 진행을 하거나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음. 네.
다만 이제 저희가 뭐 직접 은행이 된다거나 보험사가 된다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플랫폼으로서의 그런 객관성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저희 상품이 따로 있는데 다른 상품들이랑 얼만큼 동등하게 비교를 할 수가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이세요.
네, 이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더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가는 방향이 좀 다른 거군요.
네, 네,
그쪽하고는. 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네,
그렇다면은, 네. 뭐 지금 그런 전망들, 그런 비전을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5년 후 내지는 10년 후 핀다는 어떤 회사가 돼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네. 아, 네.
너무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요.
어려운 질문인가요?
네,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릴 때마다 네, 너무 어려운 질문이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네. 네.
요새는 정말 이렇게 장기간 어떤 거를 계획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더 그러다 보면 빠르게 대응하기가 더 어렵다는 생각이 들고.
네. 사실 그런 면은 있어요. 이거 지금 무슨 5년 후를 미리 예측해 놓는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네, 네. 네. 근데 다만 이제 바램적인 저의 이렇게, 아, 이렇게 되면 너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답변을 드린다면, 그냥 정말 많은, 웬만하면 우리나라 국민 모든 분들이 저희 서비스를 쓰시면서, 아, 핀다가 있어서 내가 당장에 현금이 없어서 뭔가 손해를 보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좀 뿌듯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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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의 핀테크 관련된 규제 상황에 대해서 뭔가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은 혹시 있으세요?
네, 네.
더 좀 뭔가 풀어야 된다거나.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저희는 또 아무래도 이런 규제 샌드박스 같은 거에 혜택을 좀 받은 상황이다 보니까 <laughs> 사실은 좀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이 기조가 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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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은 이제 규제를 계속 풀어주고, 대신 그로 인해서 또 사건 사고는 사실 언제나 발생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명확하게 하고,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겼을 때에 대한 그런 규정 같은 것들을 좀 잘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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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계속해서 그 기조가 잘 유지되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그 마이데이터 뭐 사업으로 지금 서비스를 이제 출시를 준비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뭐 그거 만드는 데에서 사실 이제 법 개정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그 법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을 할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는데 현장에서 느끼기에는 뭐 그 데이터 3법 개정이 좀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개정돼서 사업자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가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떤가요?
파운데이션이 될 수 있는 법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결국은 이제 데이터를 다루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거는 굉장히 가면 갈수록 중요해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서 금융 데이터가 굉장히 좋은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고객 이제 조금 더 정형화된 데이터기도 하고 고객 혜택으로 저희가 연결하기에도 훨씬 좋은 성격의 데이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이제 데이터를 갖고 있는 소비자로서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이제 갖고 있는 데이터를 그 데이터를 생성한 기업이나 금융기관한테서만 그 해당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데이터를 이동시키면서 이제 정말 나한테 필요한 서비스로 이제 활용할 수 있고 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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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라, 네. 그렇죠. 음. 네.
이제 데이터 3법, 이 마이데이터법에서 제일 좀 중요한 부분은 그런 정보 이동권을 그 데이터의 소유자한테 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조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지금 날짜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네. 네. 출시가 지금 언제 예정이죠?
8월 4일로 되어 있고요.
8월 4일 예정입니까? 네, 얼마 안 남았네요, 정말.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없이 조금 달리고 있고, 서비스 출시하고 나면은 뭐 이런저런 시행착오들은 결국은 있지 않을까.
네. 네.
예, 저희도 마음의 준비를 하자.
있겠지만, 네. 네.
이제 빨리빨리 대응을 잘 할 수 있도록 하자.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좋은 방향으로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은 서비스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